이번 정류장은 정관 양호 내안내입니다. 다음은 신동아 파밀리에 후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동아 파밀리에 후문입니다. 다음은 평전마을입니다. 승객 안전 등을 위해 휴대품은 이십 킬로그램 미만의 이십 인치 여행 가방, 사십 리터 장바구니 카트 규격에 한해 반입이 가능하오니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평전마을입니다. 다음은 산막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산막 입구입니다. 다음은 정관 신도시 롯데캐슬입니다. 구형 마이비 카드, 하나로 카드는 사용이 중단될 예정입니다. 대중교통과 전국 신용카드 결제 가맹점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새로운 교통카드로 무료 교체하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마이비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정관 신도시 롯데캐슬입니다. 다음은 휴먼시아 일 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일회용 용기에 담긴 음식물의 반입이나 차내 음식물 취식이 제한됩니다. 승객 여러분의 협조 당부드립니다. 이번 정류장은 휴먼시아 일 차입니다. 다음은 동일스위트 일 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중교통 빅백 이벤트를 신청하세요. 대중교통비를 돌려드립니다. 이벤트 신청은 재단법인 대중교통시민기금 캐시비 카드 홈페이지를 방문하세요. 이번 정류장은 동일스위트 일 차입니다. 다음은 계룡 리슈빌입니다.
승객 여러분, 무리한 탑승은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다음 차를 이용해 주십시오.